짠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 먼저.
파전 바삭.
많이 불어야 맛있으니까 찌개 천천히.
할 수 있겠죠?
응. 오, 잘하네.
거기서 칼부름 나면 어떡하려고.
오야, 이거.
가자미 얹어서 먹자.
네.
돌아와서 딸기.
아? 아, 시기라니까요.
제 국자를 다음에 오실 때는 꼭 구비를 해가지고.
좀 뜨거울 텐데 이걸로 하면? 이건 열전도가 장난 아닐 건데?
어.
열전도가 전혀 느껴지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제 국자랑 되도록이면 비슷한 걸로.
아, 됐어.
근데 다
빨리 먹어 이런 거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옛날 사람. 유튜브 찍어요?
응.
네.
그쵸? 짱 맛있어요.
완전
기사님도 찍어야지. 하나만 더 주세요, 사장님.
수고하셨습니다.
갑자기 네 짱구형한테 들었어. 짱구형한테. 우리가 봐주긴 하는데.
맞자.